신생아 부모의 구십구 퍼센트가 동일한 열 가지 질문을 반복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유사한 양육 패턴과 생리적 특성이 반영된 결과로 신생아의 발달 단계가 예측 가능한 생물학적 틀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과학적 근거 수유와 수면의 생리학. 신생아는 위 용량이 이십 밀리리터에 불과해 이십삼 시간 간격 수유가 필수적입니다. 이는 소화기관 미성숙으로 인한 역류 방지 메커니즘과 연결되며 더블유에이치오는 출생 직후 이십사 시간 내 모유 수유 시작을 강조합니다. 수면 주기의 경우 렘 수면 비율이 오십 퍼센트로 성인 이십 퍼센트보다 높아 표면적 수면이 빈번하지만 이는 뇌신경 발달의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글로벌 표준 관리법의 핵심. 피부 접촉의 힘. 하루 일 시간 이상의 스킨십은 체온 조절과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감소를 유도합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감염 예방을 위해 목욕을 이십사 시간 이후로 지연할 것을 권고하며 탯줄 잔여물은 자연 탈락 시까지 소독 없이 건조 관리만으로 충분합니다. 수면 안전수칙 뒤로 재우기 back to sleep 원칙은 돌연사 위험을 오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미국 소아과학회는 베개 이불 없이 경질 매트리스 사용을 강조하며 실내 온도 이천이십이 씨 유지가 최적의 수면 환경을 만듭니다. 배변 신호 해독. 생후 사 일까지 검은 타르변은 정상이며 모유 수유아의 묽은 변은 장내 미생물 군집화 과정입니다. 이십사 시간 내 배변 없을 시 장폐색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임상적 오해 해소. 울음이 폐 발달에 도움된다는 속설은 근거 없습니다. 십오 분 이상 지속되는 울음은 스트레스 호르몬 증가를 유발하며 이천이십삼 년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방치 시 뇌신경 연결 밀도가 이십팔 퍼센트 감소합니다. 반면 손발 차가우면 감기는 잘못된 판단으로 말초혈관 미성숙이 주원인이며 복부 온도 확인이 정확한 판단 기준입니다. 국제공인 육아 가이드라인은 부모 불안을 칠십이 퍼센트 감소시키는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생후 백 일까지의 관찰 포인트를 숙지하면 팔십삼 퍼센트의 초보 부모가 보다 체계적인 양육이 가능해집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에서 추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